Hello everyone. 행복한 영어, 즐거운 영어, Welcome's English 시간이에요. 오늘의 영어한마디. 여러분, 왜 굉장히 주변에 까다로운 사람들 있죠? Picky boy, picky girl, 까다로운 남녀들 있으면 그런 사람하고 왜 친구하고 싶지 않죠? 근데요, 저도 까다로워요. 뭐가? 여러분, 난 음식이 까다로워요. 난 뭐가 까다로울 때 영어로는 그런 말 써요. Be picky about. Pick, P-I-C-K. 뭘 집어들다. 뭐 먹을 때 먹을 때마다 요거 먹을까? 저거 먹을까? 이럴 때가 picky하다고 해요. 거기다 y를 써서 까다로운 picky, choosy, particular 다 쓰는 말인데요. 난 음식이 까다로워. I am picky about food. 혹은 I am picky about what I eat. 먹는 게 좀 까다로워. I'm picky about what I wear. 왜? 입는 게 내가 좀 까다로워. 너무 까다롭게 굴지 마세요. Don't be picky. Be picky. 다양하게 쓸 수 있죠. 자, 오늘 배운 표현 난 음식에 까다로워요. 따라볼까요? I am picky about food. 물론 까다롭지 않은 사람은 이렇게 하면 되죠. I'm not picky about food. 전 어떨 것 같아요? 전 안 까다로워요. I'm not picky. 자, 한번 따라해 보시고요. I am picky about food. 자, 오늘 배운 표현 기억하고요. 다음에 뵐게요. Bye bye. Have a good day.